자, 오늘 두산의 마운드를 또 잘 지켜냈던 이현호 선수가 오늘의 승리 소감 팀을 대표해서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오늘 일단 어, 엘지한테 어제 져서 저희 연승 깨져서 선수단 다시 똘똘 뭉쳐서 오늘은 꼭 이기자노 하고 생각했는데 이겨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
이현호 선수 이제 개인적으로도 좀 피칭이 좋아졌어요? 어땠어요?
어, 아직 만족스럽진 않은데 올해 좀 많이 안 좋아서 분들께 면목이 없는데 남은 경기 더 잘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선발 투수들이 잘해주고 있지만 우리 불펜 투수 이현호 선수가 역할이 정말 중요하잖아요. 네. 앞으로 팬 여러분들의 기운을 많이 받아서 이현호 선수가 멋진 피칭을 할 수 있는 가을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 에너지를 받을 수 있도록 감사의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남은 경기 꼭 일 위 지켜서 한국 시리즈도 우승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현호 선수에게 에너지 팍팍 주세요. 두산의 불펜 이현호 선수였습니다. 사인을 담아서 팬 여러분들께 천 원이나 대신 던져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현호 선수에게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